우리 학교 총장은 논문을 표절한 스님이다. 논문 표절한 스님이 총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조계종의 선거 개입 때문이다. 우리 학교 총장! 학생들 목소리 듣지 않는다. 물러가라! 민주적으로 뽑히지 않은 총장! 물러가라! 작년에 뜨거웠던 동국대 사태 기억해? 종단의 선거 개입으로 논문 표절 의혹이 있는 스님이 총장이 되고 이사장은 문화재 절도 의혹이 있어서 한 학생은 사십오 일여간 고공농성을 진행하고 한 학생은 오십여일간 무기한 단식 농성을 진행했던 그 사건. 일 년 반이 지난 지금 동국대는 어떻게 되었을까? 우선 객관적인 실적부터. 나 개인적으로 중앙일보 대학평가 진짜 싫어하거든. 근데 팩트가 이것밖에 없어. 이천십사 년 중앙일보 대학평가 종합순위 십일 위, 이천십오 년 문제의 해 동국대 십구 위, 여덟 단계나 떨어졌지. 이번에 기부금을 볼까? 중요한 부분이거든. 동국대 등록금은 대학 운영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교수, 교직원의 보수, 장학금, 건물 수리와 같은 용도로 대부분이 쓰여. 따라서 사회 저명인사나 동문들로부터 기부금을 많이 받는 게 건물을 쌓거나 추가적인 장학금을 받거나 시설을 짓는데 이런 교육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되거든. 한마디로 기부금은 더 좋은 대학 운영의 주요 수입원이라고 할 수 있지. 근데 이 기부금을 이천십사 년에는 백구십삼억을 받았어. 근데 문제의 이천십오 년에는 기부금을 팔십오억밖에 받지 못했네? 백칠억씩이나 차이가 나네? 하, 어마어마하다. 이번에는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받는 피해가 무엇인지 알아볼까? 동대 프린터 잘 돌아가냐? 개똥망이지. 속도 개느리고 결제 방법도 개복잡해지고 오류는 더 많아졌어. 에이제이 네트워크 이름만 번지르르 해. 학생들이 아재 네트워크 죽이고 싶다고 하잖아. 평생교육 단과대는 이화여대 학생들이 들고 일어나서 그 꼴 봤으면은 학교 당국도 자연스레 꼬리 내려야 할 텐데 세상에. 학생들이 이십오 일간 반대 농성하고 있는데도 끝까지 하겠대. 야, 보광스님 닮아서 학교 당국도 무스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야. 그래, 혼자서 가봐. 엿대는 거 한순간이지. 이 밖에 우리 학교 내의 문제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동국대학교 학생 커뮤니티 디연이나 데스풀 들어가봐도 우와, 동국대가 너무 발전했어요, 짱짱 이렇게 말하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어. 와이파이 잘 안 터짐, 프린터 시스템 꺼줘라. 와, 오랜만에 강의실 들어가봤는데 뒤쪽에 불상 그림이 그려져 있네. 우리 학교 불교 정신 전파하는 거 오지구요 라는 비판과 비난뿐이야. 이 모든 게 언제부터 시작된 거다? 바로 이천십오 년 병신년 제십팔 대 총장 선거 때부터다. 작년에 이 일 터졌을 때 학생들에게 피해볼 게 없는데 왜 이런 일까지 신경 쓰냐라고 얘기하는 이들이 있었어. 근데 일 년이 지난 지금 어때? 리더의 자격, 선출 과정에 있었던 문제가 실질적인 학생들의 피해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야. 우라질 뻔. 나무아미타불 만세. 그리고 비단 이 문제가 동국대만의 문제는 아니다. 총장 선거 과정에서 불합리하고 비민주적인 절차로 문제가 되고 있는 다른 학교들도 많아. 그리고 이렇게 해서 뽑힌 총장이 과연 누구 입맛에 맞는 정책을 펼치게 될까? 학생, 교수, 교직원 완전 노노다. 자기 뽑아준 재단의 입맛에 맞는, 그리고 일부 세력의 입맛에 맞는 정책을 펼치게 될 거고, 누군가에게 편중된 정책은 누군가에게는 피해를 주게 되어 있어.
그리고 그 피해의 가장 큰 부분은 바로 학생들이 받게 되겠지. 언제부턴가 대학이 우리에게 취업을 위해 거쳐가야 하는 곳이 되어버렸지만 이제는 진리의 상아탑이라는 명예조차 달기 어려울 정도로 부끄러운 곳이 되었지만, 그래도 우리 이력에 따라붙는 가장 중요한 곳, 내가 사랑하는, 내가 아끼는 후배들이 다니는 곳이잖아. 못난 것들을 우리 후배들에게까지 물려줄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국대의 문제, 나아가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학교에 관심을 가지고 잘못된 부분들이 있으면 잘못됐다고 함께 얘기해주고 함께 행동하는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야. 자, 동국대의 문제는 동국대만의 문제가 아니다. 다른 학교도 충분히 겪을 수 있을 만한 문제다. 심지어 더 심각한 문제를 겪는 학교들도 있다. 상지대, 경북대, 청주대, 성신여대 등등. 그러니까 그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 또 많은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 궁금해하고 잘못된 문제가 있으면 해결도 함께 했으면 좋겠어. 아, 오랜만에 이런 영상 찍으니까 트렌디 생각나는구만.